빙판 위에서 멋진 연기를 선보이는 스포츠 스타. 요즘엔 연예인과 같이 높은 인기를 누리는 스포츠 스타도 있다. 이렇게 스타가 빛이 나기까지 그 뒤에는 든든하게 지원하는 스포츠 에이전트가 있다. 논현동의 한 스포츠 에이전트 회사. 이곳에서 스포츠 에이전트로 일하는 장대석 씨가 아침부터 분주하다. 그가 맡고 있는 스피드 스케이트의 유망주 이강석 선수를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이 많기 때문.
이거 이강석 선수가 운동하면 아무래도 피로하다 보니까 피로에 좋은 약을 저희가 챙겨다가 주고 있거든요.
경력 삼 년차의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가 주로 담당하는 선수는 빙상 위의 선수들이다. 아직 우리에겐 생소한 스포츠 에이전트 장대석 씨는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됐을까?
학교 졸업하고서 일을 해봤는데, 직장 생활을 해봤는데 음, 좀 회의감이 많이 들고 정말 자기가 열정을 느낄 수 있고 사랑하는 분야에서 일을 하자 해서.
태릉에 위치한 국제 스케이트장. 이강석 선수의 국가대표 선발전이 있는 날이다. 시합 전부터 자신의 기량을 뽐내는 선수들. 국가대표 선발전이니 전국에 내로라 하는 최고의 선수들이 모인 것이다. 벌써부터 긴장이 되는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 가방에서 디지털 카메라부터 꺼내든다.
어디 안 가?
그 이유는 경기장의 얼음 상태를 파악하고 다른 선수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서다.
이 실내 기온이 한 십삼 도 정도 돼야지 이게 얼음이 잘 나간대요. 스피드 같은 거는 이제 기록 경기니까 빨리 나가야 되니까 어떻게 좀 스케이트가 잘 나가냐 이렇게 물어보고, 피겨 같은 경우는 뭐 얼음이 좀 딱딱하냐 좀 부드럽냐 이렇게 물어보죠. 이제 좀 착지하면서 좀 아플 수도 있으니까.
이강석 선수를 만나기 위해 선수 대기실을 찾아 나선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 시합날 선수의 컨디션과 상태를 미리 파악하기 위해서다.
왜요? 응?
이강석 선수는 앳된 외모와 달리 스피드 스케이팅 분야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기대주, 유망주다.
네네네.
이강석 선수 아무래도 국가대표 선발전이란 큰 대회를 앞두고 있어 긴장이 될 수밖에 없다.
현삼 가져왔어.
가져왔어요?
아,
이따 차 가져와 실어놔야 돼. 몇 개나
아니 어머니, 어머니 혹시 큰 걸로 두, 두 개.
봤을 때 그대로 가는 거니까 여기 요거 요대로 가는 거예요.
뭔가를 꼼꼼히 살피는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
아, 지금 뭐 보시는 거예요?
오늘 대회 일정 보는 거예요.
오늘 뭐 중요한 대회인가 봐요?
이강석 선수 오늘 국가대표 선발전 천 미터 부문.
시합을 앞두고 영 긴장이 풀리지 않는 이강석 선수.
괜찮아?
네, 뭐, 괜찮아요.
몇 프로?
어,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부츠도 칠십 퍼센트?
아, 보드도 칠십 퍼센트.
잘해야지 오늘도.
네, 오늘 잘해야죠, 오늘. 잘해야 선발전, 선발되니까 잘해야죠.
그러니까.
스포츠 에이전트와의 수다로 어느새 긴장이 풀린 이강석 선수.
뭐, 왜냐면 어저께는 오백 미터를 뛰었거든요. 그래서 좀 피로한 상태인데, 근데 워낙에 잘 타는 선수고, 네, 세계적인 선수니까 잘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체크를 해주시고 챙겨주시는 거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네, 작년에 몰랐는데, 이렇게, 이렇게 형이 와서 맨날 해주시니까요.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더 뭔가 해보, 해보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좋은 것 같아요.
이강석 선수의 시합에 앞서 여자 선수들의 시합이 있었다. 국내 최고의 선수들만이 모인 시합이라 우열을 가리기 쉽지 않은 국가대표 선수 선발전. 여자 선수들의 시합이지만 이 와중에도 꼼꼼히 기록하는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
강석이 남자인데, 뭐 여자 선수도 어느 정도 되나 이제 그런 걸 또 알아, 공부해야 되니까, 네. 어느 정도면 잘 타고, 뭐 어느 정도가 되는지 선수들 수준이랑 누가 잘 타나, 네, 선수들 그런 많이 아는 것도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니까.
언제나 꼼꼼히 기록하고 관련 분야에 최대한 많은 상식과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자 노력하는 장대석 씨. 드디어 남자 선수 시합이 시작됐다.
심정이 어떠세요?
<coughs> 잘 뛰어야 될 텐데.
이어 출발 신호는 울렸다. 긴장되는 순간이다. 마지막 한 바퀴만 남았다. 역시 이강석 선수가 일 등으로 통과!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잘 탄 것 같은데. 뭐, 근데 다른 선수들도 지금 잘하는 선수들이 많이 남아갖고, 그 선수들, 그 선수들이 과연 얼마나 잘 탈까 또 봐야 돼요. 이규혁 선수나
최선을 다한 이강석 선수. 결과는 다른 선수들의 경기 결과에 따라 달라지지만 최선을 다했으니 후회는 없다.
이런 거.
알았어.
네. 오늘 제 개인 베스트 이 년 만에, 이 년 만에 기록 단축 처음이에요. 이 년 동안 계속 십이 초 탔는데요.
너무 멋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카메라도 오고 이사님도 오고 아빠도, 아, 아빠도 거의 일 년 만에 오셨거든요. 이 년 만에? 그래갖고 이 년 만에 기록 땡겼어요, 지금.
나온 건 아니고?
아, 대세경도 와갖고. <laughs> 오늘 기록 단축.
어.
이 년 동안 제자리 걸음이었는데 어. 처음
무엇보다 선수가 기뻐할 때, 좋은 기록을 냈을 때 더욱 기쁜 스포츠 에이전트.
머리 자르러. 솔직히 제가 오백보다 천미가 좀 자신 없는 종목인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백보다도 더 만족스러운 기록을 천미에서 세워서 되게 기쁘고 되게 만족스러워요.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주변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시는 이렇게 주변 관계자분들이 오시니까 뭐랄까 더 이렇게 악에 받쳐서 더 열심히 시합을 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스포츠 에이전트는 이럴 때 가장 뿌듯하고 보람이 된단다.
가세요, 형.
네?
기록이 좋아 그의 발걸음이 가벼워졌다.
아, 어머님.
이강석 선수의 어머니.
오늘 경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어, 천미요?
오늘, 예, 천 미터 강석이 배신했다고.
천미 시합 베스트 냈다고 좋아하네요. 네.
예.
일 초나 베스트, 일 초면 큰 거거든요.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올해 천미 뭐 훈련 한다 그러더니 했나 봐요.
챙겨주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아, 너무 좋죠. 일단은 개인적으로도 좋고 또 우리 스피드 스케이팅 저변 확대에도 또 좋고요.
이강석 선수의 건강을 위해 준비한 홍삼을 전해주는 것도 잊지 않는다.
아유, 또 혹시 모자라게 되면 말씀해 주시고.
모자라겠어요. 여러 가지 한 고맙습니다.
네.
저 먼저 갈게요.
아유, 감, 아, 예.
이사님한테 인사도 못 드리고 가겠네.
네.
중요하고도 긴 하루를 보낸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
어, 근데.
이 집으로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사무실요.
아, 사무실 또 왜요?
뭐 좀, 보도자료 같은 것도 좀 만들고, 오늘 일 마무리 지러 가야죠, 집에.
다행히도 좋은 기록이 나와서 사무실 가는 길이 기쁘기만 하다.
선수가 잘 되기를 항상 바라, 그런 상품으로 보는 시각도 있을 수가 있는데, 뭐, 인기 있고 실력 좋은 선수니까, 음? 뭐 선수 그런 일정과 아니면 연습과 훈련에 상관없이 씨에프를 계약하고 뭐 대회 행사를 많이 잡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진정으로 선수 개인이 그 종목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선수의 입장에서 모든 거를 관리해주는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다 퇴근하고 난 빈 사무실. 오늘 이강석 선수가 최고 기록을 깬 성과를 기록하고 각 언론사에 보낼 보도자료를 써야 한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예, 정 기자님, 안녕하세요. 저기 이강석 선수 관련해서 보도자료 지금 보내드렸는데 받으셨나 좀 확인 좀 해주시고요. 예, 기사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신문이나 방송은 시간이 지나버리면 소용없기 때문에 바로 좀 보내줘야지 다음날 아침이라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사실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가 담당하는 선수들이 몇 명 더 있다. 그중 한 명은 국민의 여동생으로 사랑받는 피겨 스케이팅의 요정 김연아 선수다. 외국에서 나가 있는 날이 많아 매번 따라다닐 수는 없지만 한국에서 김연아 선수에 대한 나쁜 기사는 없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체크한다.
기사에 담겨져 있다고 오늘 보내왔거든요. 저는 어떻게 나왔나 했는데 그래도 제일 기사 제일 탑으로 나와있네요.
해외 경기나 연습 때문에 선수와 거의 함께 못하지만 뒤에서 선수를 든든하게 지원해주고 있는 것이다.
어, 연아야. 어, 잘 지내? 음, 거기 많이 안 추워? 컨디션 다 괜찮지? 음, 몸에 앞, 뭐, 컨디션 조절이 제일 중요하니까 감기 같은 것도 다 조심하고, 음, 중국 대 러시아 대회에서 아주 잘 될 거라고 믿어. 음, 그 하여튼 몸 관리 잘하고, 음, 중국에서 보자. 이 주 간격으로 지금 십일월에 국, 국제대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떨어져 있긴 하지만 컨디션 관리나 체력 관리 그리고 연습에 차질이 없는지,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제 기량을 낼 수 있도록 저희가 그래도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만이 최상의 성적을 낼 수 있는 게 있도록 해주는 게 저희 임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밤이 깊어갔다.
다음 날 아침 고양시의 아이스링크. 제이의 김연아를 꿈꾸는 학생들의 피겨스케이팅 대회가 열리는 날이다. 아직은 나이도 경력도 어린지라 실수도 잦지만 풋풋함과 열정이 느껴진다. 선수들의 면면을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는 장대선 스포츠 에이전트. 진지하게 뭔가를 보고 있는데, 그런데 그가 여기에 온 이유는 무엇일까?
아무래도 빙상이 좀 열악한, 아직까지는 좀 열악한 종목이고, 네. 그래서 후원을 받고 관리를 전문적으로 받으면 더 훌륭해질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선수들을 뭐 찾을 수 있나 한번 오게 됐습니다.
물론 아무런 소득이 없을 수도 있다. 하지만 자라나는 꿈나무들을 계속 지켜봐야 그중에서 기량이 뛰어나고 잠재 능력을 가진 선수를 새롭게 영입할 수가 있다. 좀 더 정확하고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참가팀의 다른 선수들을 만나봤다.
오늘 잘, 잘했어요? 지금까지. 김나, 아, 아까 뭐, 아.
이번엔 시합 관계자들을 만나 상황을 파악해보기로 했다.
얘들이 제일 잘하는 애들.
김나영은요?
김나영 했죠, 전에. 신이, 주니어 그랑프리에서 동메달 땄잖아요.
그치. 응.
이렇게 실력과 잠재 능력을 가진 선수들을 발굴하는 것도 스포츠 에이전트의 중요한 역할이다. 아직도 궁금증이 해소가 안 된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 감독과 코치에게도 직접 물어보기로 했다.
나희, 김나영, 신입, 강정진.
실력이 당연히 운동선수니까 실력이 제일 뒷받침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뭐 가능성이라든지 좀 잠재성이 있는 선수들이 아무래도 예, 어린 나이에 발굴이 되면 좋은 후원을 받으면, 좋은 후원과 관리를 받으면 더 큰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죠.
실력 있는 선수의 미래를 위해 선수가 더욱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는 스포츠 에이전트. 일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수와의 신뢰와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장대석 스포츠 에이전트는 얘기한다.
종목에 대한 그런 지식이나 이해는 뭐 나중에도 항상 습득이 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거지만 이런 어떤 관심과 열정, 애정은 제가 항상 가지고 있어야지만 그런 선수가 잘 되길 원하고 또 그 선수가 몸담고 있는 종목의 발전을 또 원할 수 있고 그러면서 이런 크게 봤을 때는 이런 스포츠가 뭐 한국의 스포츠가 아니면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한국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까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런 열정, 애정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스포츠 에이전트가 될 만한 좋은 자격 조건이 있다고.